지난번에 말씀드린 시진핑의 해결사 또는 저승사자라고 불렸던 왕치산이 당의 최고 감찰기관의 수장으로 시진핑의 말대로 호랑이든 파리든 가리지 않고 부패관리를 적발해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나면 가장 바빠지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자오러지라는 인물입니다. 자오러지는 부패관리 자리에 다른 인물, 특히 시진핑에게 유리한 인물로 채우는 작업을 하는 중앙조직부의 수장이었기 때문에 아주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게다가 자오러지가 맡은 조직부장의 자리는 쩡칭훙이나 허거창 등 실력자들이 앉아있던 자리로 그들이 상무위원이 된 적도 많았으니 자오러지가 시진핑 이 기에서는 공산당 최고 권력기관인 상무위원회에 진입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왕치산이 시진핑 반부패 드라이브를 맡아 시진핑의 권력을 다지는 데 일 등 공신이 되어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엄청난 권력을 가졌었지만 그만큼 많은 적들을 만들어 결국 상임위원회에서 은퇴하게 되었고 이것은 자오러지에게 큰 기회였습니다. 왕치산이 물러난 뒤에 자오러지가 왕치산의 후임으로 기율위 서기를 맡는 것은 조직부와 기율위 사이에 업무 연관성을 고려할 때 당연한 수순처럼 보였습니다. 결국 시진핑의 정적들을 제거하던 저승사자 왕치산이 사라진 자리에는 시진핑의 새로운 칼 자오러지가 차지하면서 중국 권력서열 육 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중앙기율검사위원회는 반부패를 내세우는 시진핑 체제에서는 사실상 서열 이인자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막강한 자리인데 자오러지는 어떻게 해서 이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일까? 이번 편은 눈치가 빠른 처세술의 달인이며 시진핑 집안과 많은 연관을 가졌음에도 장쩌민 상하이방의 일원이라는 말도 나돌고 있는 재미있는 인물 자오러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진핑과 자오러지의 집안은 산시성에 있었으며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원래 국민당 소속 사단장이었던 자오러지의 할아버지 자오서우산은 공산당에 투항해 고위 장성이 되었습니다. 국공내전 때 자오서우산은 서북야전군 부사령관으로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은 부정치위원으로 함께했습니다. 게다가 시중신이 마오쩌둥에게 찍혀 반동분자로 몰렸을 때 자오서우산이 적극적으로 구명에 나섰기 때문에 시중신이 자오서우산의 은혜에 대해 자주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오러지의 아버지 자오시민은 시중신의 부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칭하이성에서 태어난 자오러지는 칠십사 년 문화대혁명 기간에는 다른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시골에 내려가 삽질을 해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베이징대학교를 졸업한 자오러지는 칭하이성의 주요 부처를 거쳐 이천 년 칭하이성 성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자오러지는 칭하이성에서 태어나 줄곧 칭하이성에서 업적을 쌓다가 이천삼 년에 칭하이성 당서기가 되었습니다. 그 후 이천칠 년 무려 이십이 년간이나 근무했던 칭하이성을 떠나 산시성 당서기로 자리를 옮겼는데, 여기서 자오러지는 아첨하는 자신의 능력을 살려 당시 차기 후계자로 결정된 시진핑의 눈에 들게 됩니다. 산시성은 자오러지의 일가의 고향이기도 했지만 시진핑이 토굴 생활을 했던 곳이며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의 무덤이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자오러지는 시진핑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재빨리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의 묘소를 성역화했고 시진핑이 생활하던 토굴까지도 보존합니다. 이것은 자오러지가 산시성 당서기임에도 불구하고 차기 후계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 조선으로 치면 왕릉을 지키던 능참봉을 자처한 것입니다. 조선시대 능참봉도 벼슬이 낮음에도 효성이 깊은 왕을 이용해 주변에 갑질을 했는데 자오러지도 아버지 시중신에 대한 시진핑의 마음을 이용했습니다. 시진핑이 차기 후계자이긴 했지만 공산당의 개인 숭배 금지 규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묘소를 제대로 돌보지 못했고 그것이 늘 시진핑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자 눈치 빠른 자오러지가 시진핑의 바로 이런 가려운 부분을 긁어준 것입니다. 시진핑은 자오러지가 시중신 능참봉 역할을 자처하는 것에 크게 흡족해했다고 합니다. 자오러지는 시중신의 기념관을 마오쩌둥의 기념관과 비슷한 규모로 만들고 문화대혁명 때 일정 기간 당원이나 그 자제를 농촌 혹은 공장으로 보내 일하게 한 것을 하방이라고 하는데, 시진핑이 하방 생활을 하며 칠 년 동안 머물던 토굴 근처에 대규모의 예산을 투입해 도로를 닦고 건물을 지었습니다. 물론 자오러지가 아첨에만 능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자오러지는 탁상행정에 익숙한 관리들의 업무 문화를 뜯어고치고 모든 관리들에게 현장 확인을 주문합니다. 공직자와 기업의 부패 고리를 끊기 위해 기회균등이라는 슬로건 아래 산시성 주민이라면 누구든 창업할 수 있는 기회와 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오러지가 산시성에 근무하는 오 년 동안 국제금융위기와 지진 등 악조건을 모두 극복했고 이천십일 년 산시성 지디피는 일조 이천억 위안을 기록해 경제발전 속도 전국 일 위를 차지합니다. 자오러지는 이천십이 년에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유치했는데 삼성의 총 투자액은 무려 칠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자오러지는 시진핑을 숭배하며 앞날을 탄탄하게 보장받았고 다크호스로 부상하게 됩니다. 시진핑은 이천십이 년 총서기가 되자마자 자오러지를 당 중앙조직부장에 임명했는데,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중앙조직부장은 당의 모든 인사와 조직관리를 총괄하는 막강한 요직이었습니다.
자오러지가 중앙조직부장에 올랐다는 것은 자오러지가 시진핑에게 잘 보이려고 여태까지 노력했던 결과물이었고 시진핑이 자오러지를 매우 신임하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자오러지 역시 오 년간 중앙조직부장을 지내면서 시진핑의 기대에 충분히 부응합니다. 자오러지는 장쩌민의 상하이방과 후진타오의 공산주의 청년단 출신들을 한직으로 좌천시켜버리고 중요 보직에는 시진핑의 친위 세력을 포진시켜 시진핑의 일 인 체제를 공고하게 만드는데 상당한 역할을 했습니다. 시진핑의 오른팔로 불리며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왕치산은 많은 적들을 만들었고 시진핑은 왕치산이 은퇴할 나이가 되자 이 피 묻은 칼을 버리고 새로운 칼로 자오러지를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무엇보다 시진핑 숭배에 열렬하게 앞서온 자오러지의 충성심 때문이었고 자오러지의 측근이 비리 혐의로 낙마했음에도 자오러지는 이상 없이 중국 최고 지도부에 입성하게 됩니다. 이때 시진핑의 후계자로 상무위원회에 발탁될 것이란 설이 돌았던 천민얼과 후진타오가 차세대 지도자로 지명한 후춘화의 상무위원 자리에는 왕후닝이나 자오러지 등이 차지하면서 시진핑 집권 이 기 지도부에서는 지금까지 이어온 전통을 깨뜨리고 시진핑을 이을 후계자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시진핑의 후계 지명이 없다는 것은 시진핑 집권 이 기 기간에도 시진핑의 절대 권력이 더 견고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시진핑 자신의 통치 이념을 공산당 최고규범에 추가한 시진핑은 마오쩌둥과 덩샤오핑에 견줄 만한 권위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혹시나 시진핑이 퇴임한다 해도 사상적 지도자로서의 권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진핑은 새로운 칼잡이가 된 자오러지를 앞세워 왕치산 때처럼 반대 세력을 계속 숙청할 것입니다. 자오러지는 시진핑 신시대에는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를 지침으로 삼아 엄격한 당 관리에 나서야 한다면서 당 조직의 기강해이와 부패 만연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왕치산이 당내에 호랑이 사냥을 했다면 자오러지는 당 밖에 호랑이 사냥을 하기 위해 새로운 감찰법을 내놓았습니다. 자오러지는 전국 규모의 반부패를 잡겠다며 당을 떠나 중국 모든 공무원, 국유기업 근무자들도 포함시킵니다. 그리고 해외 도피 증거 조작, 자해 등의 우려가 있을 경우 마음대로 인신을 구속해 수사할 수 있는 사실상 무소불위의 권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당을 감시하던 왕치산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것으로 시진핑은 국가 전체를 감시하는 감독기구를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예전에는 이백만 명이 넘는 무장경찰 부대와 경찰관을 정법위원회 서기가 관리했지만 시진핑은 무장경찰까지도 자신이 서기로 있는 중앙군사위원회에 직접 관리를 받도록 만들었습니다.
시진핑에게 충성심을 보여온 인사들은 자오러지를 통해 대거 중용되었고 이른바 시진핑 군단으로 불리며 중국에서 득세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마오쩌둥과 마찬가지로 영수라는 호칭으로 불리는 시진핑은 말 그대로 중국의 황제의 권력을 누리고 있습니다. 자오러지에 의해 시작된 시진핑 아버지 시중신의 개인 숭배는 시진핑으로 옮겨가며 최악의 독재로 퇴보하고 있는데 호위무사인 자오러지의 칼날이 두렵기 때문인지 어떠한 비판의 목소리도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시진핑을 숭배하며 상무위원 자리에 올라 누가 봐도 시진핑의 충직한 신하인 자오러지가 사실은 장쩌민이 숨겨둔 상하이방의 일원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오러지가 칭하이성에서 장기 근무하다가 최연소 칭하이성 당서기가 되었는데 칭하이성은 장쩌민파의 이인자이며 상하이방의 모략가로 불리는 쩡칭훙의 인맥이 퍼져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거로 이천십구 년 상하이방의 유력인사 숙청이 중앙기율검사위원회 명의가 아닌 전인대 명의로만 발표된 점이 중앙기율검사위원회를 이끄는 자오러지가 상하이방 유력인사의 숙청에 동의하지 않았음을 나타낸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시진핑으로부터 강한 경고를 받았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이 요직에 열심히 자기 사람으로 채우고 있음에도 그동안 장쩌민이 심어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장쩌민의 그늘이 아주 깊기 때문에 결국 누군가가 장쩌민의 사람이라는 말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시진핑의 제갈량이라고 불리는 왕후닝도 알고 보면 장쩌민이 숨겨둔 최후의 칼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